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독이는 빵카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어떻게들 지내고 계시나요? 지금 뭐 휴가를 가신 분도 계실 테고 또 뭐 저처럼 휴가를 안 가신 분들도 계실 텐데, 사실 저는 여름에는 휴가를 잘 가지 않는 편이긴 해요. 너무 덥기도 하고 또 좀 이런 날씨에는 차라리 좀 카페나 또 집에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쐬면서 또 책을 읽기에 오히려 좀 여름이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가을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 뛰어나가서 놀기 바쁘잖아요. 오히려 여름이 좀 실내에서 책을 읽기에 좋은 계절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네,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뭐 휴가를 가신 분들을 위해서도 또 집에서 뭐 휴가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네, 추천하는 북캉스 관련 네, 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책은요, 네, 모든 삶은 흐른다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철학책인데 이제 좀 풀어나가는 방식이 쉬워서 좀 대중이 접근하기에 좀 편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그런 작품이거든요. 이 저자인 로랑스 드빌레르는 그 파리 카톨릭 대학교의 네, 철학과 교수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 데카르트 같은 어떤 인물 철학을 이제 좀 연구하시는 그런 분인데, 이번에 이 바다를 주제로 이런 작품을 낸 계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우리가 수영을 할 때는 다리가 땅에 닿지 않죠. 네, 그래서 약간 그 물에 몸이 떠 있는 상태로 유영을 하게 되는데, 물에 떠 있을 때 사람이 느끼는 그 기분이 마치 하늘을 나는 것처럼 네, 어떤 굉장한 자유를 느끼는 기분일 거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많은 철학자들이 어떤 자신들의 그 철학을 설명하기 위한 이미지로 바다를 굉장히 많이 활용한대요. 그렇다면은 이 바다와 우리네 인생이 맞닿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착안해서 이 바다를 주제로 우리 삶의 네, 교집합들을 철학적으로 풀어나가고 있어요. 여기도 그 챕터가 나눠져 있기는 하거든요. 보면은 고개와 같은 삶을 지나다, 또 챕터 투는 저 멀리 삶이 밀려오다, 삶으로부터 잠시 물러나다, 이렇게 나와 있기는 하지만 키워드가 다 그냥 바다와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뭐 바다, 밀물과 썰물, 무인도, 난파, 상어, 섬, 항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순서대로 보지 않아도요. 네, 내가 마음에 드는 대목들을 읽어보시는 것도 좀 이 책을 편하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다양한 이야기들이 이 책에 나와 있는데, 휴가니까 바캉스라는 개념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바캉스라는 표현은 vacare라는 라틴어에서 연유했대요. 근데 이 vacare라는 뜻이 좀 공, 그러니까 빌공짜죠. 비어있는 상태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프랑스에서는 이 한 사람이 자리를 비웠을 때 공석을 의미하는 형용사가 vacant이래요.
그러니까 이 바캉스의 어떤 본질, 본래의 의미는 텅 빈 상태, 그러니까 어떤 걸 좀 내려놓고 네, 텅 비어있는 그 상태를 즐기는 건데, 저자의 지적에 의하면 현대인은 바캉스를 떠나도 채우느라 바쁘다는 거죠. 사실 요즘에 저도 어디를 가야 될지 여행지를 찾는 것 자체도 좀 스트레스더라고요. 어디를 가야 될지를 찾아야 되고, 또 뭐 가는 방법, 또 가면은 또 맛집 빠질 수 없죠. 막 찾아봐야 되고, 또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쉬러 갔는데 오히려 막 굉장히 바쁘고 집에 오면은 막 피곤하고 <laughs> 이게 과연 진정으로 내가 여행을 즐긴 건가? 쉼을 느낀 건가? 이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는데, 이 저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이 바캉스를 제대로 즐기려면 뭔가를 해야 한다는 의무감에서 벗어나야 하는데, 우리는 명소도 찾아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그거를 에스엔에스로 과시도 해야 하니 현대인은 마치 시간과의 싸움에서 참여한 선수처럼 휴가를 보낸다는 거예요. 네, 저도 참 이 대목을 읽으면서 찔렸는데 <laughs> 그렇다면은 이 진정한 바캉스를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 저자는 바다가 주는 감각을 그대로 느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보러 가도 우리는 또 주변을 막 의-, 의식하잖아요. 주변 사람도 옷을 뭐 입었는지, 어, 저 사람 옷 예쁘다, 뭐 저 사람 서핑 잘한다, 이런 주변을 막 보게 되는데, 그런 주변을 의식하지 말고 오로지 바다와 나만 바라봐야 된다. 그래서 이 진정한 쉼을 좀 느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라도 예, 이 주입을 하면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책이 또 보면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마치 그림기 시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쉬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보다 보면은 또 글자 여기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진 그림과 네, 글귀들이 이렇게 좀 나와 있고, 또 책의 그 간격 자체도 네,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읽기도 좋고 또 이게 한손에 쏙 들어오기 때문에 뭐 여행을 하다가 뭐 이렇게 숙소에 들어와서 아니면은 또 집에서도 그냥 유유자적 즐기면서 소파에 기대서 이렇게 펼쳐보기에 굉장히 좋은 책이고, 표지도 네, 너무너무 바다바다하죠. 이게 이제 이 창문이 있어서 마치 휴양지에서 바라보는 바다의 모습 같기도 하고 좀 비행기에서 바라보는, 내려다보는 바다의 모습 같기도 한데, 이 겉표지를 빼면은 네, 또 완전 이렇게 시원한 바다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참 인생을 제대로 배우려면 바다로 가라고 이 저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바다가 주는 그 인생의 의미를 좀 곱씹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책이라서 준비를 해봤고, 다음 책은 전혀 상반된 네, 표지입니다. 네, 지금 이 아주 여유로운 바다와는 상반된 도심 속 풍경이 그려져 있는 이 트러스트라는 작품인데, 이 작품은 워낙 유명해서 이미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미국 작가 작품이고 에르난 디아스인데, 이 작가가 정말 대단한 게 이천십칠 년에 데뷔를 했는데요. 이 첫 장편 소설로 퓰리처상을 수상까지는 아니지만 후보작에 올라요.
네, 첫 작품으로 퓰리처상 수상에 올랐고 심지어 이제 이 트러스트로 올해 퓰리처상을 수상한 그런 작가예요. 그래서 뭐 미국에서는 거의 뭐, 예, 엄청나게 요즘 <laughs> 급부상하고 있는 그런 아주 잘 나가는 작가라고 할 수 있고, 이 작품이 독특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형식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소설인데 이 소설 안에 다양한 형식의 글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 미치노의 소설 같은 느낌을 저는 좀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그 미치노의 소설이라는 작품이 한 소설가가 주인공인데 처음에는 그 소설가의 시점, 그러니까 소설가가 어떻게 해서 소설을 쓰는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편집자의 시점, 또 그 독자의 시점, 이런 식으로 책이 전개가 돼요. 근데 이 작품도 한 인물, 동일 인물을 주인공으로 이 인물을 다룬 소설, 회고록, 또 자전적 이야기, 일기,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이제 각자 다른 화자가 네, 이 동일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일 장은 이 해럴드 배너라는 작가가 쓴 가상의 소설이에요. 이제 이 책 속의 주인공은 아버지가 이제 원래는 그 담배 무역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뒀는데, 이 주인공은 그 아버지의 사업을 다 이제 정리하고 본격적으로 자신의 명석한 두뇌와 감으로 금융업계에 뛰어듭니다. 그래서 엄청난 부를 이루게 돼요. 근데 이 사람이 거의 대외적인 활동을 하지 않아요. 그 이렇게 되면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막 더 집중이 되는데, 그러다가 명망은 있지만 돈은 없는 가문의 여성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뭐 부부 생활도 잘 이어나가요. 이 사람은 대외적으로는 활동을 하진 않지만 계속해서 어떤 뭐 주식이나 채권이나 이런 투자를 통해서 더 큰 부자가 되어가고, 또 부인은 이제 예술가들을 후원하는 방식으로 네, 전형적인 어떤 재벌의 모습이죠. 그런 식으로 이제 삶을 영위해 가는데, 그러다가 대공황이 발생하고 이 부인이 예기치 못한 네, 정신질환을 앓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일 부 채권이고요. 이제 이 부에서는 그 이 채권의 주인공의 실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실제 인물이 등장해서 이 채권이라는 소설에서 다룬 내용이 전혀 사실과 다르다. 네, 너무 좀 잘못된 지적이 많다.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를 축적한 게 아니라, 네, 뭐 선대의 가치관에 의해서 이 국가의 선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자신은 투자를 했고, 또 국가에 상당 부분 많은 기여를 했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항변하고 있고, 이제 세 번째 챕터에서는 이 사람의 그 회고록을 쓰는 작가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자기가 실제로 만나본 이 주인공은 어떤 사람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사 부가 대박이었어요. 이 사 부가 이제 선물이라는 작품인데 전혀 예기치 못했던 이 주인공의 부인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부인의 일기에 대한 이야기로 반전을 네, 독자에게 선사하고 있는데 구성이 굉장히 참신하고요. 그리고 그 미국 자본주의 시장의 형성 과정과 몰락, 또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떤 인간의 모순과 네, 또 부부관계까지 아주 다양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처음에는 이게 이제 제목이 트러스트잖아요. 그래서 이게 왜 트러스트일까 이해가 안 갔는데 책을 이제 읽다가 보니까 이게 네 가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한 인물을 주제로. 과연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일기마저도 사실 객관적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지극히 주관적인 장르가 일기라고 할 수 있는데 마지막에 일기마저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네 사람 네 가지 버전을 가지고 마치 퍼즐 맞추듯이 이 한 주인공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결국에는 누구의 이야기를 믿어야 되지? 네, 바로 이 트러스트라는 주제가 딱 키워드가 떠오르는 거예요. 금융이랄지 아니면 부부관계랄지 우리 인생에서 신뢰라는 것은 굉장히 네, 중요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살면서 이뤄나가야 할 혹은 지켜야 할 신뢰란 무엇인가, 또 여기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작품이어서 재미는 재미대로 있고 또 아주 굵직한 메시지까지 같이 주는 그런 책이에요. 근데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이 북캉스 책은 좀 재미있어야 <laughs> 읽는 속도가 좀 빨라야 좋잖아요. 그래서 아주 흥미로운 책이고 어떤 소설 속의 소설, 자서전, 회고록, 어떤 다양한 소설 읽기에 흥미를 유발하는 그런 작품이기도 해서 네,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자, 마지막은요. 우리가 북캉스를 가는 게 이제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laughs> 거잖아요. 자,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냐? 건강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건강 관련 책을 네, 준비를 했어요. 사실 저는 건강 관련 책을 막 잘 읽지는 않, 않아요. 네. 그리고 뭐 자기계발서도 좀 잘 안 읽는 편인데 이 작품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는 보통 이런 책 하면 뭐 이렇게 약간은 노년층을 위한 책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 삼공사공의 그 건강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선은 이 저자가 독특한데 서울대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이 노쇠에 대한 연구를 위해서 이제 카이스트에 가서 이학 박사를 취득을 했어요. 그리고 현재는 서울 아산병원의 노년외과 전문의로 재직 중인데 노년외과라는 학과가 있다는 것도 사실 저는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이미 그 서구 사회에서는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는 분야래요. 뭐 이제 나날의 출산율은 낮아지고 있고 이 고령화는 좀 증가하고 있다 보니 앞으로 더 전도 유망한 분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서 이제 놀랬던 건 뭐냐면 이 노년내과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젊은 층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 중증 질환을 앓고 있는 젊은 층도 많고 심지어 사십 대의 치매 환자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왜 이렇게 젊은 세대가 많이 아프냐, 많은 질환을 앓고 있냐, 이 저자는 그 이유에 대해서 현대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 인간의 육체는 이십 킬로미터를 하루에 걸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대요. 하지만 엘리베이터 타고 또 자동차 타고, 네, 거의 움직이지 않죠. 그리고 핸드폰으로 음식을 배달하고 또 계속해서 핸드폰으로 자극적인 영상을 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육신도 늙고 이 뇌도 노쇠하기 시작해서 우리가 생로병사라고 하는데 생로병병병병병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워낙 의학이 발달해서 기대수명은 길지만, 네, 그 기대수명 기간 동안에 아픈 날 역시도 굉장히 길어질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무서운 이야기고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laughs> 이야기인데, 이제 저 역시 이 삼공사공 세대에 속하는 사람으로서 이 저자의 지적에 굉장히 공감이 갔어요. 이게 단순히 건강책이 아니라 좀 사회학적으로 이 삼공사공 세대가 노년이 되었을 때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할 것이고 우리는 어떻게 노후 관리를 해야 되냐, 단순히 노후를 위한 재테크를 축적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건강 재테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할 수 있는 방법, 이 정말 말 그대로 늙게 나이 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포엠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미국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동성, 마음 건강, 건강과 질병, 또 이제 나에게 중요한 것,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는 이분이 이제 마음 명상을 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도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요즘에 명상을 좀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명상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네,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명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음을 챙기는 거, 명상이 중요한 이유는 사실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잖아요. 그럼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우리가 나 스스로 좀 관리할 수 있을 것이냐, 극복할 수 있을 것이냐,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네, 명상이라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상대방이 나한테 화를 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 화에 휘둘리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은 스트레스가 쌓이겠죠. 근데 이 명상을 통해서 나를 타자화하고 상대방도 타자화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화를 내는구나. 나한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아, 그냥 저 사람이 화를 내는구나. 아휴, 저렇게 저런 걸로 화를 내다니 안쓰럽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마음의 어떤 전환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마음의 전환을 일상에서 계속 적용했을 때 이제 스트레스를 좀 덜 받을 수 있고, 이제 다음으로 중요한 거 식단일 텐데, 뭐를 먹어야 되냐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마인드 식단인데요. 이 지중해 식단과 고혈압을 예방하는 디에이에스에이치의 요소를 합친 거래요. 그래서 뭐 채소, 또 견과류, 산딸기류, 딸기, 블루베리 이런 거, 또 올리브오일, 뭐 생선, 통곡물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분이 다른 인터뷰를 보니까 특히 렌틸콩이랑 귀리를 굉장히 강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렌틸콩이 우리 몸 어디에 좋은 거지 하고 찾아보니까 혈행 개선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한대요. 이걸 보고 저도 당장 이제 렌틸콩을 <laughs> 주문을 해서 이제 밥을 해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또 많이 강조하는 게 올리브 오일이에요. 이 책에서도 올리브 오일을 듬뿍 괄호 정말 많이 넣어야 한다 괄호 뿌린 샐러드로 끼니를 만들어 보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올리브 오일을 많이 먹는 거, 특히 이제 그리스나 이런 지중해 쪽 사람들 보면은 올리브 굉장히 많이 먹고 하루에 한 숟갈씩 떠먹기도 하잖아요. 하루에 한 숟갈 떠먹는 게 좀 힘들면 저는 이제 밥할 때 밥에다가 한 숟갈 넣거든요. 뭐 그런 다양한 방법으로 이 올리브 오일을 좀 섭취하는 것도 네, 좋을 것 같고, 이제 무엇보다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땀 흘리는 운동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슨 운동하세요 하면은 보통 이제 걷기 운동한다고 많이 이야기하시는데 그냥 걸으면 땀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말 땀을 흘릴 수 있는 그런 좀 격한 운동을 그래도 일주일에 두 번은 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이제 이 책이랑 관련은 없지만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최근에 그 이비에스의 귀하신 몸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보게 됐어요. 요즘 워낙 그 이런 의학 다큐멘터리, 특히 건강 방송들은 피피엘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비에스는 아무래도 이제 공익 방송이다 보니까 이런 피피엘도 적고 어느 정도는 객관적인 어떤 입장으로 이 정보를 전달을 해서 제가 좀 찾아보는 편인데, 이 귀하신 몸에서도 다양한 건강관리법과 또 식이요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요. 유튜브에서 풀 버전으로 볼 수 있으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책과 함께 네, 챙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북캉스로 좋은 책 세 가지를 네, 권해드렸습니다. 정말 다 다양한 종류의 네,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네, 모든 삶은 흐른다, 트러스트, 또 네, 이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이 세 권의 책 소개해드렸고요. 무더운 여름 잘 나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독이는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게요. 추스!